안녕하십니까. 둔산동 Q&A 공부방 동아샘입니다. 자, 읽어봐.
겨울나무 양광모.
그렇게 하는 게 아니라 겨울나무.
겨울나무 양광모.
하나 둘 셋 쉬고. 하나 둘 하고.
알몸으로도 겨울 이겨내는 네 살 눈부셔라.
그 다음에 하나 둘.
한 백년쯤이야 하늘 높이 쭉쭉 가지 뻗으며 살아야 한다고.
하나 둘.
할벗은 가슴으로도 둥지 한두 개를 따뜻이 품으며 살아야 한다고.
하나 둘.
눈 내리며 눈꽃 피우며 봄이 아니라 겨울을 열일히 살아야 한다고.
하나 둘.
너는 아무런 말없이도 알몸으로 눈시울을 뜨겁게 만든다.
아, 눈치 을을 을자 없는 데서 읽었네.
아유.
어쨌든 잘했어. 무슨 뜻이야? 무슨 뜻이야?
음, 겨울나무?
나목이 무슨 뜻이야?
나목이 나무 아니에요?
그래, 나목, 나무, 나목. 나목이 뭐야?
음,
이 목은 나무잖아. 나무에 목, 나무 목자.
네.
나는 나체 할 때다.
아,
벗은 나무. 그치?
네.
나뭇잎을 다 떨군 나무.
잎이 다 떨어지고,
여기에 뭐라고? 겨울 나목이야. 나무가 아니라.
아,
몰랐지? 첫 번째, 그치? 또 두 번째. 무슨 뜻이야?
알몸으로도
알몸이 뭐야?
잎이 다 떨어진 나무요.
나목. 겨울을 어떻게 해야 돼?
이겨내는
이겨내야 돼. 이겨내야 돼. 이겨내는 내 살은 뭐야?
눈부셔라.
네 나무 자체가 눈부시라고.
우리 나무 껍질.
왜? 아무것도 없는데 이겨내지.
네,
찬 겨울은 세모고, 그지?
네.
그러니까 이거는 동그란 거 좋은 거지. 이겨낸 거고 눈부신 거고.
눈부셔라.
겨울을 대항하는 거지, 알몸이.
네,
그치? 그 알몸이 내 살이지.
네,
그러면서 뭐라고 써? 왜 100년이라고 써, 하필이면?
오래 산 나무니까? 아닌데.
자, 100년쯤이야 하늘 높이 쭉쭉 가지를 뻗으며 살아야 해 한다고 얘기를 해줬지.
네.
이걸 누가 얘기한 거야?
사람이 얘기해요.
한 100년쯤이야 하늘 높이 쭉쭉 가지를 뻗으며 살아야 돼.
나무요.
나무가 얘기한 거지.
아,
고 얘기했으니까 나무가. 그럼 왜 한 100년쯤이라고 얘기해줬어?
음,
아직은 어린 나무니까.
응?
아직 어린 나무니까.
나무가 자기 그게 아니라 A라는 사람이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사람들은 살아봐야 한 100년 살잖아.
네.
그러니까 한 100년쯤 정도는 열심히 살거라. 하늘은 뭐야? 사람들이 도달하고 싶은 이상향을 향해서 네 꿈을 쭉쭉 가지는 뭐라고? 꿈을, 네 이상을 쭉쭉 뻗어가면서 이상에 도달하기 위해서 하늘, 꿈을 도달하기 위해서 가지를, 네 노력을 쭉쭉 뻗으면서 살아야 된다고. 어느 정도? 한 100년 정도.
음,
그래서 100년이라는 걸 얘기하지. 그럼 모든 사람이 다 들어가잖아.
네.
나무가 사람한테 얘기를 하는 거지. 이렇게 한 100년 정도, 네 몇 살인지 모르겠지만 한 100년 정도는 저 하늘을 향해서 네 꿈을 좀 나 봐봐 이렇게 쭉쭉 뻗어가잖아. 너도 쭉쭉쭉 하늘을 향해서 뻗어가고 살아가. 이렇게. 이해됐어요?
네.
헐벗은 가슴으로도 둥지 한두 개를 따뜻히 품으며 살아야 한다고 누가 얘기했어?
나무가.
나무가. 그래서 이렇게 하면서 뭐라고? 어? 한다고 또 있네. 이렇게 눈 내리면 꽃을 피우고 열렬히 살아야 한다고. 이 세 개가 뭐라고? 나무가 얘기한 거지.
네.
이거는 내가 본 거지.
네.
이거는 나무가 본 거지.
네.
그다음에 이거는 뭐야? 내가 또 보겠지.
네.
자, 이건 꿈을 향해 살아가라. 이거는 뭐야? 헐벗은 가슴으로. 그러니까 헐벗은 게 뭐라고? 알몸이지.
네.
가슴으로도. 그러니까 헐벗은 가슴은 뭐야? 어렵더라도.
음,
둥지 한두 개는 뭐야? 뭐가 살아?
생명체.
새가 살고 생명체. 따스함으로 생명의 존중을 따뜻하게 품으며 네가 어렵더라도 자식들 품으면서 세상을 품으면서 살아가야 한다고 내가 그렇게 보여주고 있잖아. 자, 나 가지 뻗고 있지? 자, 이렇게 이 가지 사이에 새 둥지도 품고 있지?
네.
이렇게 좀 살아봐.
음,
너 힘든 거 알거든? 헐벗은 가슴 없는 거 알거든? 그렇지만 살 수 있어. 라고 얘기를 해준다고.
네.
나무가 A에게. 그러면 이건 뭐야? 눈이 내리면 눈꽃 피우지? 눈 이쁘게 본 거고, 그지?
네.
아? 눈 내리는 거, 이 눈은 뭐야? 안 좋은 거지, 추운 거?
시련.
겨울과 똑같은데 눈꽃은 뭐야? 이걸 좋은 걸로 변형시킨 거지?
네.
봄이 아니라 겨울이라고 왜 그랬어? 봄에는 따뜻하니까 누구나 잘 살지만 어려울 때, 어려울수록 뭐라고? 열렬히 살아야 되고 그 살아야 하는 방법이 뭐야?
열심히.
눈이 눈꽃이 되게 힘들지만 아름답게.
음, 음.
이해됐어요?
네.
응? 그러니까 뭐라고? 이거는 더 힘겨움을 이겨내줘보라. 이렇게 되는 거지. 힘겨움을 이겨내야 돼, A야, A야, 이렇게. 근데 나무가 나한테 얘기하는 것 같지, 이거는? 어? 나무가 나한테 얘기하겠지? 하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뭐라? 내가 나무를 바라보면서 너 혹시 이런 얘기 나한테 해주는 거니? 하고서 생각해내는 거지.
네.
에? 제일 처음에는 뭐야? 전체 나무의 위의 방향을 받고, 그 다음에는 뭐야? 이렇게 품어진 수평 방향의 둥지를 받고, 그지? 그 다음에는 뭐야? 이 떨어지는 눈이 뭐라고? 꽃이 되어서 피어나는 방향을 봤지?
네.
<gasps> 이렇게 생각하니까 예, 여러 가지로 생각했지, 시인이. 맞지? 그런데 너는 이게 꼭 누가 얘기한 것 같아? 나무가 얘기한 것 같지?
네.
근데 너는 아무 말도 없이 이렇게 얘기했어.
그러니까 이게 더 은밀하게 속삭이는 느낌이 막 들지?
네.
어? 이 나무가 얘기한 게 내 머릿속에서 울리는 것 같지? 그러니까 알몸으로 서 있는 것 자체만으로 내가 눈시울을 뜨겁게, 그래 나도 열심히 살게 하는. 자, 이거는 뜨겁게로 만들어줬지? 어? 요거는 겨울이니까 차갑지?
네.
이 차갑고 뜨거운 걸 뭐라고? 열렬히 살아가는 것. 그지?
네.
열렬히 살아가는 것. 말 없어도 열렬히 살아가는 걸로 연결시켰지? 그치? 그러면 요렇게 네 겨울을 이겨내는 네 모습을 보고 눈부심에 눈물을 흘리는 거지?
네.
그 눈부신 광경들이 여기 안에다 다 모아놨지?
네.
이 안에 뭐가 숨어 있어? 여기 새 둥지가 눈동자처럼 있지?
네.
이게 커다란 눈알인데 여기에 눈 알맹이가 있고 요 안에 새 둥지 두 개가. 해볼까? 눈 그려볼까? 여기 안에, 여기 안에 이렇게 눈동자 이렇게 그리지? 눈 그릴 때.
네.
어? 만화 같은 데서 보면 내가 못 그리나?
응?
눈
응?
이렇게 그리지?
<laughs> 네.
어, 야.
그리잖아. 아니요?
맞아요.
네, 그렇네요.
아, 그래서 내가 생각할 때는 이 시 전체가 이만큼이 뭐야?
눈.
이 알몸부터 이 알몸까지가 뭐라고? 알몸으로. 이거 봐. 요 알몸으로 시작해서 알몸으로 끝났지?
응.
눈 안에 그 사람을 내가 바라보는 게 있었고, 이건 내 생각, 그지? 내 생각. 그래서 뭐가 내려와서 이렇게 눈물이 내리지. 우. 그지?
네.
눈물이 여기에 뜨거운 눈시울 이걸 바라보고 그 안에 여기에 헐벗은 가슴으로 숨은 여기에 둥지 두어 개가 눈동자라고.
음.
이렇게 겨울나무. 이해됐어요?
네.
어? 이렇게 읽는 겁니다. 여기까지는 이제 사람들도 잘 읽겠지? 그런데 자, 겨울나목, 양광모, 알몸으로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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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지? 알몸이 아니고 으로도. 그러니까 아무것도 없더라도, 딴 게 있는데 으로도가 그런 뜻이네. 아무것도 없더라도 겨울을 이겨내는 게 아니라 겨울 이겨내는, 겨울뿐 아니라 여러 가지 겨울 뭐 이렇게 이겨내는 4살 눈부셔라. 4살 눈부시구나. 이럼 이렇게 다 쓴 거네, 그지? 이거는 본 거고, 이거 느낌으로 봐. 너는 아무 말 없자. 아무런 말이 없어도, 아무런 말 없어도. 이거는 뭐라고? 겨울.
말 없어도, 아무 말 없어도 알몸으로, 이건 알몸으로도지. 알몸으로도 겨울을 이겨내는데 그 알몸만으로도, 알몸으로도 눈시울, 알몸 하나로 눈시울으로도가 아니라 으로네, 그치? 눈시울을 뜨겁게, 눈시울을 다른 것도 눈시울 뭐 뜨겁게 만드는, 눈시울을 하면 그거 특정돼 버리는데 이거 빼버리니까 눈시울, 가슴, 심장 모든 걸 뜨겁게 만드는지.
음,
그래서 조사가 뺐나 보지. 이해됐어요?
네.
네,
자, 그런 상황에서 여기에 나무의 말들이 있어. 뭐뭐 한다고, 뭐뭐 한다고, 뭐뭐 한다고. 여기는 뭐뭐 눈부셔라 하고 감탄했지.
네,
감탄을 하면서 결론을 맺었지.
네.
그 감탄과 결론 사이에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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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거를 나무가 나한테 얘기하는 것 같지만 내 생각들 해야 된다고 말한 게 아니라 알려주는 것이다. 아무 말 없지만 해야 된다고 알려주는 것이고 해야 된다고 말하는 것 같다. 이렇게 들으죠. 그러니까 이게 나무가 얘기한 것이 아니라 뭐라고?
내 머릿속에.
내가 보고 느낀 것일 수도 있다는. 이해되세요?
네,
그러니까 봐봐. 나무가 내가 얘기하는 것 같고 나무가 나한테 얘기하는 것 같고 내가 나무한테 느끼는 것 같고 이게 말 없이도, 그치?
네,
말 없이도 이심전심으로 서로의 마음, 이심전심으로 이 마음으로 써 저 마음으로 전하는 것처럼 이심전심으로 서로 느끼고 뭐를 했어? 교감을 했어. 교감.
음,
아? 그런 과정을 써주는 것이지.
네, 네.
이해됐어요? 그러면서 시각으로 봤을 때 이거는 뭐라고? 하늘로 올라가는 시각, 이거는 옆에 있는 둥지 두 개, 이거는 뭐라고? 내리는 눈에다가 이게 활짝 핀 모습. 그지? 그렇게 되면서 올라가고 이렇게 하고 내려가니까 그 이 마음, 겨울을 미는 눈부심, 이건 사방으로 퍼지는 느낌이지. 이거는 눈부시니까 그 사방으로 환하게 밝은 데에서 뭐가 떨어지는 것 같아. 이렇게 주르르륵 해서 눈물이 떨어지는 것 같아. 그런 식으로 생각을 해서 써졌는데 어렵지는 않으십니다. 쉬운 시인데 차분하게 읽어보는데 뭐까지 오늘 읽어봤어요? 눈이 내리면 눈꽃 피우면 아니라 눈 내리면, 이런 것처럼 조사를 생략할 수 있으면, 봄 아니라 겨울을, 이게 아니라 봄이 아니라 겨울을, 이렇게 조사를 넣을 때랑 조사를 뺄 때랑 느낌이나 확장성이나 이런 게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거. 이거 하나 더 배웠습니다. 상군 시 쓰는데 참고하세요.
네, 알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